장기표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 정책 발표문. 먼저 저는 역사상 가장 불행한 대통령이기를 자임합니다. 차기 20대 대통령은 우리 역사상 가장 고통스럽고 불행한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저질러 놓은 온갖 쓰레기 정책과 퇴행적 반민주적 악습과 행태를 제대로 고치고 제자리로 돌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자면 관련 이해 당사자와 단체들이 서로 고함치고 반대하고 아우성칠 것이 분명합니다. 이 험로를 뚫고 나라를 다시 반듯하게 하고 미래를 향해 주춧돌을 다시 제대로 놓으려면 20대 대통령은 가장 불행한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저는 그 불행한 대통령이 되고자 자임합니다. 오늘은 망국7적 제2적인 전교조의 해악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교조식 교육을 시급히 청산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10대 교육개혁 정책을 천명하겠습니다. 학교 교육 망친 전교조 혁파, 평준화 폐지하고 공교육을 정상화하겠습니다. 공급자가 아닌 수요자 중심으로 교육정책을 대전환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장기표는 자아실현의 국민 행복 시대를 열기 위해 제20대 대통령 선거에 나섰습니다. 저는 이 나라를 망국의 늪으로 끌고 가는 망국 칠적을 혁파하겠다고 지난 26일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 등록 기자회견에서 천명한 바 있습니다. 그 칠적은 첫째, 민주노총, 전교조, 공기업, 미친 집값, 탈원전, 주사파, 대깨문입니다. 이 중 제1적인 민주노총 혁파에 대해서는 지난번 기자회견 때 정책문을 공표한 데 이어서 매주 앞으로 월요일과 목요일에 정책 시리즈를 순차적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망국7적 중 제2적인 전교조 핵파에 대한 저의 의지와 방안을 제시하는 동시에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응하기 위해 우리 교육이 어떤 방향으로 개혁되어야 하겠는지를 10대 교육개혁의 이름으로 밝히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교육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교육 백년지 대계를 들먹일 필요가 없이 교육은 국가의 기본이자 인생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우리나라 교육은 어떻습니까? 교육이 붕괴되었습니다. 공교육이 붕괴된 지는 이미 오래입니다. 학교 폭력이 난무하는 가운데 선생님들은 교권을 잃고 학생들 눈치 보기가 바쁩니다. 그래서 학교는 잠자는 곳이 되고 공부는 학원에 가서 합니다. 이러다 보니 사교육비가 많이 드는 것은 물론 청소년들의 건강 상태도 좋지 않거니와 비행 청소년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공교육이 붕괴하고 사교육이 성행하는 가운데 교권이 무너지고 학교 폭력이 난무하게 되었을까요? 여러 요인이 있지만 전교조, 즉 전국교직원노동조합의 해악이 가장 큽니다. 전교조는 촌지가 성행할 때 촌지를 받지 않겠다는 것을 명분으로 출범해서 많은 국민들의 지지를 받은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시대착오적이 된 사회주의적 평등 이념과 주체사상에 경도되어 교육의 하향 평준화를 초래하면서 청소년들에게 친북한 의식을 심어주고 있어 그 해악이 가히 망국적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랜 세월 전교조는 아이들에게 한강의 기적과 대한민국의 발전은 애써 깎아내리면서 국가의 정통성은 오히려 북한에 있다는 식의 교육을 해왔습니다. 심지어 초중고 12년을 교육받아서도 한국전쟁이 남침인지 북침인지도 모르게 만들었고 반일 감정은 부추기면서 반미가 애국인 양 착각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정치권에서 유행하는 내로남불은 전교조에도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내 자식은 악착같이 공부시켜 대기업에 취직시키고 자신이 담임을 맡고 있는 남의 자식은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며 공부 강조도 안 하고 취직 못해 아르바이트 하면서 재벌 탓만 하게 만들었습니다.
학업 성취도 전수평가를 통해 학교의 책무성을 강화하려는 국민적 요구에도 전교조는 반기를 들었습니다. 학생평가는 가르치는 교사들에 대한 평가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속내를 드러내어 학업 성취도 평가를 거부한 것입니다. 일명 철밥통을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는 극단적 이기주의가 집단적으로 나타난 현상입니다. 이러한 전교조는 하루빨리 교단에서 퇴출시키고 미래를 향한 교육으로 교육을 정상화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전교조의 해악을 중심으로 교육 붕괴의 원인을 검토하고 그 대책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째, 전교조식 이념교육을 시급히 청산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는 역사전쟁, 이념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데는 전교조의 시대착오적 사회주의 평등 이념교육과 친북한 성향의 역사의식 교육에 중대한 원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념 편향, 역사 왜곡 교육은 어린 청소년들을 오도하는 것을 넘어 우리 사회의 이념 갈등, 계층 갈등, 지역 갈등, 세대 갈등까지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교조는 이념 지향을 앞세워 집단 이기주의를 관철하는 이기적 집단이 되었습니다. 교장 자격이 없는 전교조 출신의 교사들에게 교장을 할 수 있게 한 혁신학교의 설치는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무엇보다 전교조의 이런 행태는 교사 공동체를 파괴하고 교장을 무력화함으로써 교권이 무너지게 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전교조가 교육 붕괴의 장본인임을 말해줍니다. 둘째, 고교 평준화 교육체계를 해체하겠습니다. 공교육이 붕괴되었는데 그 주된 요인은 평준화 교육에 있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과 잘하지 못하는 학생을 한 반에 넣어놓고 강의를 하다 보니 모든 학생이 강의를 듣지 않고 게임을 하거나 잠을 잡니다. 그러고는 공부는 방과 후 학원에 가서 하다 보니 학부모의 사교육비 부담이 엄청나게 큽니다. 고교 평준화는 전교조가 출범하기 전부터 실시되었으나 이것이 폐지되지 않고 지금까지 유지되는 데는 전교조의 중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전교조가 평준화 교육을 강하게 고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평준화 교육은 학생과 학부모에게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국가 경쟁력을 현저히 약화시킵니다. 지식정보사회이자 글로벌 경쟁시대에 지적 능력이 뛰어난 청소년들로 하여금 교실에서 잠이나 자게 하고서는 국가 경쟁력을 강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향 평준화를 초래할 뿐인 고교 평준화, 곧 근거리 강제 배정 제도를 폐지하고 학생의 학교 선택권, 학교의 학생 선발권을 보장하겠습니다. 이로 인해 학교 간 잘 가르치는 경쟁체제가 도입되면 학부모와 학생이 원하는 교육, 기업이 원하는 미래 인재 교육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평준화 교육을 폐지하는 대신 성적이 떨어지고 좋은 학교를 다니지 못한 학생들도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사회 환경을 만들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사회보장제도를 확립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평준화 교육을 실시한다고 해서 평준화 교육을 한다고 해서 평준화 교육이 되지도 않습니다. 고교 평준화를 실시하니 강남, 목동 등지의 고등학교로 몰려 강남 8학군 현상이 생겨 아파트값 폭등을 불러왔습니다. 지방학교를 집중 육성하면 서울 주거 집중 현상이 줄어들어 집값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셋째, 학생 인권 조례를 폐지하겠습니다. 교권이 무너지고 학교 폭력이 난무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책임도 전교조에 가장 크게 있습니다. 전교조 교사들이 학생들의 인권을 보장해야 된다는 이유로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과도한 인권 사상을 주입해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지도할 수 없게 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교조 교사들이 주동이 되어 학생 인권 조례를 만들었는데 이것이 교권 추락과 교실 붕괴의 주된 요인입니다. 선생님을 학생의 인권을 유린하는 잠재적 범죄자로 인식되게 하고서야 어떻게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제대로 지도할 수 있겠습니까? 선생님들이 비학생을 지도할 수 없게 되니 학교 폭력이 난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전교조 출신 교육감 주도로 설치한 혁신학교를 폐지하겠습니다. 일반 학교보다 예산도 더 주고 학급당 학생 수는 더 적게 한 혁신학교. 그러나 시험도 보지 않고 교육과정도 충실치 못해 학부모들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혁신학교는 당장 폐지해야 합니다. 진짜 혁신학교는 정부의 공적 재원을 전혀 받지 않고 학교 재단의 지원과 학생의 수업료만으로 운영하면서 학교 만족도를 높인 자립형 사립고입니다. 자립형 사립고를 육성하겠습니다. 다섯째, 학생 1인당 표준 공교육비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학생 1인당 초, 중, 고 공교육비는 2019년 기준 연간 1,316만 원에 이릅니다. 이는 연간 900만 정도인 사립대학 등록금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학부모는 또 사교육비 때문에 허리가 휩니다. 교육의 공급자인 학교와 교사들을 중심으로 교육 재정을 쓰던 관행에서 수요자인 학생과 학부모를 중심으로 교육 재정을 쓰게 하겠습니다. 학생 1인당 공교육비 제도를 도입하면 학교 교육 붕괴를 막고 정상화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별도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여섯째, 초, 중, 고 교원의 임금을 OECD 수준으로 맞추겠습니다. 초임 교사는 임금을 약간 높이고 최고 호봉자는 60% 정도 낮춰야 OECD 평균에 부합합니다. 교원은 단일 직급으로 경력의 차이만 있을 뿐 가르치는 본연의 업무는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교원의 최고 호봉자는 초임에 비해 3배의 연봉을 받습니다. OECD 평균은 초임에 비해 최고 호봉자가 66%만 더 받습니다. 우리나라 공무원과 교사에게 적용되는 호봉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불공정한 임금 제도입니다.
가장 유능한 인재가 기업으로 가지 않고 공무원이 되는 나라는 희망이 없습니다. 불공정한 호봉제를 뜯어고쳐 현대판 사농공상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코딩 및 AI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앞으로 시대 상황이 근본적으로 바뀝니다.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VR, AR 메타버스, 로봇 등이 우리의 일상생활을 구성하는 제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소프트웨어의 기본 원리에 대한 인식이 체화되어야 하겠기에 초등학교 때부터 코딩 교육과 AI 교육을 충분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코딩 및 AI 교육은 결코 먼 미래의 문제가 아닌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교육입니다. IT 강국 대한민국의 초중고 코딩 AI 교육은 인도, 중국, 일본, 영국보다 한참 뒤처져 있습니다. 공급자인 교육청과 교사들이 세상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해서 발생한 일입니다. 우리나라는 매년 3만 3천 명씩 쏟아져 나오는 컴퓨터 관련 전공 대학 졸업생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1년 과정으로 교직 과목을 가르친 후 시험을 거쳐 매년 1만 5천 명의 코딩, AI 전문 교원을 선발하여 학교에 파견하겠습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초중고 전체 교육과정에서 코딩 AI 교육이 제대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째, 영어 교육도 코딩 AI 교육과 연계하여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하드웨어 기술은 과학과 수학이 중요하지만 소프트웨어 기술을 위해서는 영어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해서도 영어가 중요하지만 코딩 및 인공지능 교육에는 더없이 영어가 중요합니다. 실용적, 창의적 AI 교육에 병행 활용될 수 있도록 영어 교육 과정과 환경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아홉째, 영유아 보육 예산의 현실화, 또 대학교에도 OECD 수준으로 교육 재정 확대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초중고 교원들이 OECD 평균보다 지나치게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데 반해서 영유아 보육교사들은 아직도 최저임금에 머무르게 있습니다.
대학 교수들 역시 반값 등록금 이슈 이후로 10여 년간 임금이 동결된 사례도 많습니다. 어린이집에서 발생하는 폭력 사건의 배후에는 이러한 잘못된 급여 체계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초중고 교원의 임금을 OECD 수준으로 맞추면 영유아 보육교사의 임금 현실화는 물론 대학에도 재정 지원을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열째, 교육개혁에 국민의 추가 부담이 없도록 교육재정의 합리화를 도모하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국외항의 교육 대안은 교육 대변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국민에게 추가적인 재정 부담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교육재원의 합리적 구조조정으로 오히려 조세 부담을 줄일 수 있는 획기적인 방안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장기표는 결론적으로 이 같은 교육개혁을 통해 학부모가 별도의 사교육비를 쓰지 않아도 공교육인 학교가 세계 최고의 미래 인재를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기본법에 명시된 의무교육의 의무 주체를 학부모에서 국가로 변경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학부모가 자녀를 학교에 보낼 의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너무 늦었지만 이제라도 의무교육의 의무는 국가가 납세자의 자녀를 제대로 교육시킬 의무로 변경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제가 이 교육개혁과 관련한 저 장기표의 정책 대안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참고 자료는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 기자회견 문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